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FC 논평입니다. 오늘은 기독신문사를 정치 놀이터로 삼아서는 안된다는 주제로 논평하겠습니다. 지난해 우리 총회는 기독신문사로 인해서 정말 큰 내용을 겪었습니다. 총회 역사상 그리고 기독신문사 사상 최초로 사장이 해임되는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여러분, 그 사태로 인해서 얼마만큼의 돈이 들어간 줄 아십니까? 약 사천여만 원의 회의비가 지출됐습니다. 황당한 일이죠. 기독신문사 사장 후보 선정을 놓고 선거관리위원회로부터 정말 심각한 문제가 드러난 것이죠. 기독신문사 사장 후보를 선거관리위원회가 붙였다 뗐다 하는 놀이터로 삼았습니다. 당시에 기독신문사 사장 후보로 등록한 모 후보는 총회 때 나무명찰을 가짜로 달고 총대 행세를 하다가 들통이 나가지고 그 다음 회기 때 추방되는 이 사태가 일어났는데도 그런 인사를 후보 자격을 주었습니다. 그런데 자격을 박탈했다가 또 다시 부여하는 등의 이 사태로 인해서 결국 기독신문사 사장이 당선됐는데요. 정치적으로 당선된 거죠. 후보 자격이 없는 인사를 정치적으로 운동을 해가지고 당선이 됐습니다. 그런데 용기 있는 몇몇 기독신문사 이사가 사장으로 당선된 인사의 불법 의혹 일곱 가지를 제기하면서 청원서를 내가지고 기독신문사 이사회 임원회가 이것을 받아서 용기 있게 수개월에 거쳐서 이사회를 소집하고 조사위원회를 만들고 하는 과정을 거쳐서 결국 해임을 시켰습니다. 해임시킨 후에 지금도 소송이 제기되고 있는데요. 그 후에 기독신문사 이사회는 사장에 대해서 아주 중대한 결정을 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칠월 칠일 기독신문 이사회에서 총회기관에서 열렸죠. 기독신문 정기이사회 때까지 사장 대행을 부이사장 김상현 목사가 대행하기로 하다라고 결의를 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요, 작년 총회 때 기독신문사 오십칠 회기 정기이사회 때 구월 십삼일 낮 열두 시에 울산 우정교회에서 이사회를 개최했습니다. 그 이사회 때 기타 사항 안건으로 나왔는데요. 최모 사장 사건은 법적인 문제가 남아 있으므로 김상현 목사에게 사장 업무를 계속 맡기기로 결의하다. 단 대외 공문은 대행이란 문구를 삭제하기로 하다.
그래서 대행이란 문구는 삭제하고 어, 대외적인 공문을 사용을 했다, 이렇게까지 결정한 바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독신문사 사장은 김상현 목사가 합법적으로 정당한 절차에 의해서 이사회의 결의에 의해서 지금 직무를 대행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최근에 황당한 얘기가 들려옵니다. 기독신문 사장을 놓고 정치활동이 벌어진 겁니다. 그래서 일부에서 기독신문 사장 사퇴하라, 이런 얘기들이 오고 가고 있습니다. 아니 여러분, 기독신문사 사장을 놓고 이렇게 정치행위를 해도 되는 것입니까? 기독신문사 이사회에서 정당하게 정상적으로 합법적으로 결의해가지고 사장 직무대행이 세워졌고요. 그 다음에 아직 법적 소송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 소송 문제를 현 사장 김상현 목사에게 맡기기로 하다라고 결정을 했습니다. 이 결정은 누구도 바꿀 수가 없습니다. 정치로 이런 결정을 바꿔서는 안 됩니다. 소위 기독신문 사장 사퇴 압박을 넣은 쪽은 아마 장로님들이라고 들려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물어보겠습니다. 지난 사장 해임 사건 때 사천여만 원이 들어가면서 그때 장로님들 쪽에서 이런 사장 안 된다, 기독신문사를 정화시켜야겠다, 총회를 바로 세워야겠다, 이런 성명서 한 장 낸 적이 있습니까? 이런 목소리를 낸 적이 있습니까? 당시에 이사회 때 보니까 일부 장로님들이 그런 불법 사장의 편을 들어가면서 해임은 안 된다라고 주장한 일부 장로님들이 있었습니다. 기독신문사 사장을 놓고 그렇게 정치행위를 하고 불법자의 편을 들고 자격이 없는 무자격자의 편을 들면서 이제 와서 기독신문사 정관에 의거해서 수개월 동안 조사를 한 끝에 이사회에서 합법적으로 사장 해임을 시켰고, 현재 김상현 사장이 내가 사장하겠다고 주저앉은 것도 아니고 우겨댄 것도 아니고 자리를 꿰차고 앉아있는 것도 결코 아닙니다. 이사회에서 정당하게 뽑아서 사장을 세웠습니다. 그리고 김상현 사장이 사장 대행을 하면서 정말 기독신문 역사상 누구도 할 수 없는 모금운동 약 일억 사천을 모아서 기독신문사 방송실 만드는 문제 다 해결했습니다. 그리고 일종의 부채 조금도 처리했습니다. 그동안 누가 이런 왕성한 활동을 했습니까? 기독신문사가 그렇게 많은 부채를 안고 있으면서도 이걸 해결하지 못해서 결국 사장이 해임되는 사태가 일어났을 때 장로님들이 나서서 이런 불법 사장 안 된다, 재정 문제 해결하지 못한 사장 안 된다라고 목소리를 냈습니까? 성명서를 냈습니까? 오히려 그런 불법 사장을 옹호하면서 표로 대결하고 앞서서 발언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와서 장로들이 사장을 해야 되는데 왜 목사가 하고 있냐? 이런 성명서를 낸다고까지 하는 말이 들려옵니다. 성명서 내는 것은 자유입니다. 그러나 기독신문 사장 자리를 놓고 그렇게 정치 놀이터로 삼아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기독신문 사장이 정치에 의해서 들어왔습니까? 기독신문 사장이 하고 싶어서 들어왔습니까? 기독신문 사장이 무슨 이득을 볼 것이 있다고 일억 사천만 원을 모금하면서 밤낮으로 전화하고 전국교회에 방문하면서 이렇게 재정 문제를 해결하고 또 사태를 수습하고 법적으로 대응하고 합법적으로 이사회에서 사장 대행으로 결정했고 또 소송 문제가 있으니 사장 대행에게 맡겨서 처리한다고 결의를 한 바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장을 정치적인 압박으로 사표를 내라, 또 성명서를 내겠다, 이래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총회 지도자들 중에서도 총회를 법대로 하고 규칙대로 하고 회의 결의대로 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뭐 장로님들이 사표 내라 그러니까 사표 내버려, 이런 식의 조언을 했다니 황당합니다. 총회가 그렇게 되니까 기독신문 사장 자리가 뭐 하고 싶으면 하고 성명서 내면 사표 내고 압박하면 사표 내고 그런 자리입니까? 정말 작년에 우리 총회가 기독신문이 얼마나 불법 사장을 세워가지고 위상이 추락되고 총회 위상 추락, 기독신문사 위상 추락, 사상 최초로 불법 사장이 당선돼가지고 해임되는 사태, 부끄러운 사태가 일어났으면 장로 사장이 돼가지고 우리 장로들이 잘못했다, 우리 장로에서 사장 후보를 잘못 추천하거나 선거를 잘못해서 이렇게 됐다, 통회하고 반성하고 성명서를 내서 정말 유감의 뜻을 표하거나 사과하고 잘못됐다는 것을 성명서를 낼지언정 장로들이 사장 자리를 차지해야 되는데 왜 사표 안 내냐, 왜 하고 있느냐, 그런 식의 정치 놀이터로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예를 들면요, 합법적인 절차에 의해서 사장 퇴진을 요구하거나 또 정당한 절차를 따라서 사장 퇴진을 요청할 수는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것은 기독신문 이사들의 몫이니까요. 그런데 어떤 정치 행위로 인해서 기독신문 사장 자리를 왜 목사가 꿰차고 앉았느냐 이러면서 정치적 압박을 가하는 것은 바르지 못한 행위입니다. 이제 정당한 절차와 합법적으로 세워진 사장에 대해서 흔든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기독신문사를 가지고 더 이상 정치 놀이터로 삼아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기독신문 사장이 더 힘을 내서 사장 직무를 잘하고 기독신문사가 위상을 세우고 총회가 이런 일로 더 이상 정치에 휘말리지 아니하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CFC 논평이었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